미니 비스포쿡. 오늘의 요리, 연어 오픈 샌드위치. 소문 듣고 왔습니다. 맛있는 샌드위치를 만드신다고 벌써 준비 중이시네요. 주사위를 써는 건가요? 아, 식빵이네요. 저런 건 어디서 구하셨대? 음, 빵은 역시 오븐이죠. 맛있어질 준비를 하는군요. 필수 요리템, 비스포크 인덕션은 언제 봐도 우아하네요. 보글보글. 오, 저 섬세한 불 조절. 저 작은 건 뭐죠? 아, 계란. 수란을 만드는군요. 수란이 왔어요. 싱싱한 수란이 왔어. 다시 귀여운 재료들로 샬롯을 작고 얇게 잘라주고. 아, 저게 케이퍼베리라는 거구나. 맛있겠네요. 빵이 맛있어질 준비를 끝냈나 봐요. 작은 빵을 꺼내 판으로 톡. 아기와 어른 비스포크 냉장고에서 캬, 저 신선한 연어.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겠군요. 이제 연어 오픈 샌드위치 놀이를 시작하겠죠? 맛있어진 빵 위에 마법의 소스 마요네즈를 쫙쫙. 드디어 때가 온 건가요? 곱고 고운 우리 연어님을 잘 잘라서 잘 잡아서 돌돌돌 돌돌돌 잘 말아서 빵 위로. 아, 좋아요. 그냥 먹어도 맛있는 저 연어를 더 맛있게 만들면 이건 반칙 아닌가요? 절대 참을 수 없죠. 이제 끝이 보입니다. 손질해 놓은 샬롯에 케이퍼 베리까지 차곡차곡. 오, 잠시 잊고 있던 우리 수란이까지. 수란아, 거기가 네 자리였구나. 와, 아기 샌드위치에는 핀셋까지 등장했습니다.
정성의 이탈리안 파슬리가 하나 둘 올라가고, 어, 군침 돌아. 진짜 맛있겠다. 다시 한번 마요 소스로 쓱쓱. 드디어 완성됐나봐요. 아이고, 귀여워라. 캬, 플레이팅 정말 예술이고요. 어? 저거, 저거! 저거죠. 노른자 촤르르르 흐르는 거. 제 배고픔까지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뭔가요? bespoke 큐브 냉장고에서 뭐가 나오죠? 우와, 샴페인! 맞죠? 여긴 축제 현장입니다. 거기 주소 좀 알려주세요. 당장 달려가게. 아, 맛있겠다. 건배! 짠! 크, 너무 부럽다. 다음엔 또 뭘 먹을 거죠?